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호주에서 해외 생활을 하고 있는 워홀러 유니스입니다. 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절대 이해 못하는 이유, 한국 사람들이 해외로 꼭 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해요. 호주 포함해서 삼 년 정도 외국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외국 생활에 빗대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의 워홀러 분들도 공감하실 것 같고, 해외에서 유학을 하거나 오랫동안 외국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나 워홀이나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경험으로 빗대어 얘기를 하다 보니 제 말이 무조건 맞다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점, 저는 삼 년 정도 외국 생활하면서 그동안 느꼈던 경험들을 공유하고 싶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한국 사람들이 왜 한국을 헬조선이라 부르는지, 왜 헬조선이라 생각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진짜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서로 눈치를 너무 많이 보고 남과 비교하면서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저도 한국에 살면서 남과 비교를 정말 많이 했었는데 그때 자존감, 자존심이 많이 바닥을 쳤던 상태였어요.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잘 되는 사람들을 응원하기보다는 시샘하고 까고 그런 경우가 정말 허다하더라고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신경을 너무 많이 쓴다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말이 다들 디지털 디톡스 한다고 하잖아요. 가끔은 저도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겪어본 해외 생활은 한국과는 정말 너무나도 달랐어요. 옷을 어떻게 입든 내 모습이 어떻든 내가 돈을 모으든 안 모으든 내 비즈니스를 하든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 외국 사람들은 남의 눈치를 절대 안 보더라고요. 또한 보이는 이미지도 얼마나 신경을 쓰냐 달랐는데요. 정말 명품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손에 꼽았는데 대부분 중국인이 명품을 들곤 하지 현지인들은 명품을 들고 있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유독 한국도 보여지는 이미지가 워낙 강하다 보니 외적인 부분도 더 많이 신경을 쓰는데요. 외국에 살면서 저는 저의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아, 내가 한국에서는 이렇게 했는데 외국에서 오니까 오히려 더 나를 알게 되는 느낌? 더 나를 알아가는 느낌? 외국 사람들은 자신이 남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구나. 이런 마인드를 배워야겠구나 생각을 했죠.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환경이구나. 어떤 차를 갖든 무슨 가방을 매든 얼마를 벌었든 간에 내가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든 간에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한다는 거죠. 남들이 뭐라 하든 남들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본인에 맞춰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며 격려를 해주더라고요. 하지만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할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응원해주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도 있지만은 아직까지도 저희 나라는 좀 보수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 외국인 친구들도 저에게 정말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너 왜 그렇게 남 신경을 쓰냐? 이거였어요. 너는 넌데 왜 남들의 시선을 생각을 해? 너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지. 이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멋진 직업인가? 이걸 왜 신경 쓰냐 묻더라고요. 아, 남들의 시선을 계속 신경을 쓰고 있었구나. 저는 해외 워홀이나 유학생을 하면서 단순히 어학연수를 하겠다 그런 게 절대 아니었어요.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돈을 모아야겠다는 생각은 했어요. 돈은 결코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요. 한국에서 호주에서 같은 일을 하더라도 정말 이 느낌 자체가 달랐는데요. 누군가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더 좋은 방식이 있거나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이걸 얘기해준다면은 저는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를 시샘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응원을 해주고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는데 누가 마다하겠어요. 해외 생활을 하면서 정말 힘들었던 부분은 여러 부분이 있었지만 남들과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 이 제 자신이 계속 남아있다 보니까 지금의 삶에서도 만족을 하지 못했던 게 컸어요. 두 번째로는 바로 의사소통이었는데요. 의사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현지잡이 아닌 한인잡을 하게 되고, 한인잡을 하게 되면 단점이 돈을 작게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내가 지금 외노자인가? 이런 현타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해외에서 유학, 워홀을 하는 동안 남들 눈치를 안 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되겠구나. 그렇게 외국에 살다 보니까 왜 본인만의 비즈니스가 필요로 한지 진짜, 진짜 깨닫게 되더라고요. 한국에 돌아가서든 내가 외국에 살든 결국에는 내 비즈니스를 해야 돈을 벌 수 있고 내가 오래 할 수 있구나. 유학을 하실 예정이나 현재 유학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한국에 돌아가실 분들이라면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인 게, 무엇을 하든 해외 생활을 하면서 돈이 나올 수 있는 내 비즈니스 구조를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에 내가 시간을 무조건 갈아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 비즈니스는 계속해서 나를 성장시키게 만들고 더 많은 비즈니스 구도로, 구조를 만들 수 있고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거잖아요. 정말 좋은 거는 지금 제가 있는 이 해외 생활이 더 많은 기회를 가져다 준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자유로운 환경이 있기 때문인 거죠. 지금 너무 많이 퍼스널 브랜딩 얘기를 하지만 어디 가서든 나만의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아요. 특히 이 해외라는 곳에서 이 환경에 대해서 너무나 자유롭고 열려 있는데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한국 시장도 그렇고 오히려 내가 한국에 들어가서 돌아가서 나만의 비즈니스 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더 어렵다 생각을 했어요. 에스엔에스로 월 몇백, 월 천만 원 번다, 뭐 팔로우 몇만 명 만드는 법 등 에스엔에스로 월 몇백, 월 천만 원 번다, 뭐 팔로우 몇만 명 만드는 방법 등 너무 많은 시장이 레드오션이다 보니까 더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제일 큰 부분은 환경이 얼마나 다르냐 이 부분인데 저는 감사하게도 이런 자유로운 해외 생활을 하고 있더라고요. 경험을 하면서 당연히 돈도 차곡차곡 모아야 하는 것도 맞지만 내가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도전할 수 있고 새로운 것에 대한 습관 들이는 것 자체가 돈을 모으는 것보다 더 큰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남 눈치를 보지 않으면서 이 자유로운 환경에서 더 적극적으로 나만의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메리트가 아닐까요? 지금 유학이나 워학을 하고 있거나 해외에서 오래 살고 있거나 곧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이신 분들은 이 사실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어디 가서든 나만의 비즈니스를 만드는 게 지금 중요하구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고 비슷한 생각이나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거라 또 생각을 해요. 누가 정답이고 누가 틀렸다 이게 아니라 서로 다른 거라 생각을 해요. 제가 느끼는 바는 나의 비즈니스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야겠다. 이렇게 자유로운 환경에서 나만의 비즈니스를 만드는 것 또한 기회구나. 저도 아직 저만의 비즈니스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이나 틀이 잡히진 않았지만 비즈니스를 만드는 과정이 기록하면서 저만의 틀을 깨워 나가려고 합니다. 저처럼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분들 있다면 같이 으쌰으쌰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